네, 안녕하세요. 서면의 중심, 젊음의 중심, 서면 이 번가 공구상가 담당 남부산 특판지점 정재희 대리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많이 긴장되는데 한번 노력해봐야죠. 예, 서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거 와 하는 거. 예. 그러면 뭐 제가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정도 유도는 가능한 거죠. 일단 환호 한번 주세요. 아, 말 안 하고 좋은데이. 예, 제가 담당하고 있는 서면 공구상가 같은 경우에는 부산에서 가장 젊은 층으로 꾸려져 있는 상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산뿐만 아니라 서울, 대구, 광주 이런 다른 특별시, 광역시에서도 관광지로 많이 찾아오고 있고 젊은 층에서 뭐 젊음을 즐기기 위해서 또 부산을 즐기기 위해서 찾는 이제 관광의 메카라고 잡힐 수 있고, 해운대는 이제 관광으로 유명하지만은 서면 같은 경우에는 젊은 층들의 이제 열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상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면에서 가장 판매량이 많은 업소 중 한 개인 지금 유튜버들이 홍보를 많이 하고 있는 서면 천구백사십삼을 방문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손님들이 입장이 워낙 빠르고 젊은 층들이 매우 많이 있습니다. 한번 가셔가지고 젊은 층들 열기를 한번 같이 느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서면 일단은 서면 젊은이들의 트렌드가 중심이 되는 천구백사십삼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대신 이거 좋은데이가 헬창들의 소주라는 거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근데 헬창이신 것 같은데 왜 좋은데이를 안 드시죠? 어, 헬창이면은 좋은데이, 좋은데이면은 헬창, 헬창이면은 좋은데이도 많이 먹을 수 있다. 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특별한 신 같은데 이제 화, 화환이 앉아 계시네요. 화환이. 어, 근데 오늘 이렇게 재밌는 날에 혹시 그렇게 왜 맛있는 술을 안 드시는지.
도수가 약해서요.
도수가 약해서.
취하고 싶어가지고.
술은 도수와 상관없이 분위기에 취하는 겁니다. 네. 저희 부분의 직원들 사이에서는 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뭐 담당이 두 명이서 해야 된다. 그리고 뭐 타사 같은 경우에는 담당이 뭐 두 명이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도 뭐 제가 전에 했던 상권보다는 힘든 건 많지만 더 재미있기도 하고 더 뿌듯하고 누구보다 조금 더 앞에서 나와가지고 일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점에서는 좀 뿌듯한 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가시는 지구상사는 대한민국 전체에 많은 체인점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여기 지구상사가 서, 서면에 있는 게 본점입니다. 지구상사의 중심이라 할 수 있고 손님들 한번 만나러 가시겠습니다. 스무 살 되셨을 때 처음 드신 술이 어떤 거예요?
일반 소주를 먹다가 얘네 먹으니까 훨씬 낫더라고.
아, 그냥 훨씬 뭐 분위기도 취하고. 두 병까지요? 일반 소주는 한 병도 못 마시는데 파인애플은 두 병 마신다. 그러면 진짜 아이스 게임을 해볼까요?
네.
견우야, 미안해. 나도 어쩔 수 없는
사랑이야 이거요? 나 알아, 나 알아.
아, 알죠, 알죠, 알죠. 정답이에요.
어, 그럼 나 하나 맞춰줄게. 나 하나 더 맞춰줄게.
어, 친구분 따라 제대로 한번 해주시면은, 한번 제대로 해주시면은, 견우야 미안해. 아, 나 했는데. <laughs>
저도 여자인가 봐.
오늘의 주인공이 누구예요?
저죠. 아, 그럼 가위바위보. 나지!
어, 열어보시겠어요? 어, 열어보시겠어요?
아, 뭐야!
<laughs>
축하해요. 축하해요. 저희 서운해요. 서운이가 내보내야 돼요. 서운해요, 진짜. 좋은데 이제 안 먹을 거야.
또 썼다가 그 뒤에 또 이거 썼다가 할 수 있으니까 혹시 잠시 이제 인터뷰하고 이제 제일 맛있는 술은 뭐다? A. 내가 찼다고 소문나기. B. 내가 차였다고 소문나기. 하나, 둘, 셋.
에이.
어? 찼다고.
여자의 자존심 아닐까요?
저 아까 다른 데 갔을 때는 남자가 자존심이 있지 이렇게 말했는데. <laughs> 그러면은
저는 차였거든요.
네, 지금 이제 방문할 업소는 훈혁키친이라는 젊은 사람들의 이제 열정을 모아서 이루어 나가는 이제 크루라고 저는 알고 있, 알고 있습니다. 한번 다시 지금 될까요? 그러면은 편하게
저 이제 좋은 데
가방이 없어서 이제 손님들이 많이 작게 되었거든요. 칠십이 시간 동안 산소숙성에서 더욱 모형이 깔끔하게 들어갔고, 소금 중에서 좋은 소금이 어떤 건지 아세요? 천일염. 히말라야 핑크 솔트라고 있거든요. 제가 한번 일단 먼저 요즘 뭐 어떠냐 이런 여쭤보겠습니다.
네네. 아,
네, 선생님 혹시 요즘에 그 많이 바쁘신데 좋은데이 혹시 좀 잘 나가고 있습니까?
요즘 좋은데이 무가당으로 바뀌고 나서 이제 판매량이 확실히 눈에 띄게 많이 늘어서 저희 냉장고에서 차지하는 비율도 좀 많이 비율이 많아졌어요.
네, 이번에 방문해 보실 것은 한국 전통을 모티브하지만 마이너하고 힙하게 즐길 수 있는 이제 서면에서 옥희라는 술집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한번 가보시죠. <laughs> 아, 여기 서면에서 일하시는 친구들. 아, 어, 저 하단 담당이었는데 예전에. 그 전에 제가 하단 담당이었는데. 자, 자, 언제 언제부터 했어요? 그러면 제가 서면 오고 나서 왔네요. 그 담, 담당 이름이 루피, 루피잖아요, 루피. 루피잖아요, 루피. 예, 예. 아, 이게 일자리 필요하시면 연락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좋네요, 관계 한번 촛불 한번 보시겠습니까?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한다! 세리, 어, 생일 축하한다.
원래 생일하면 생일주 아니겠습니까?
부장님 원샷 한번 받겠습니다.
아, 역시 기과당에 다음날 숙취가 없는 좋은데이. 좋은데이는 과당이 없기 때문에 이미 드셨더라도 앞으로 계속 좋은데이 지나면 다음날 숙취 없이 깨끗한 아침을 할 수 있을 겁니다. <laughs> 어, 두 분이 안 놀아줘가지고 지금 다 같이 해야지 안 부끄러운데, 맞죠? 저희 둘이만 하니까 눈치 보잖아요. 그죠?
오케이.
우리가 타이밍 못 잡아서요, 그러면.
어, 오케이, 오케이. 나온다, 나온다, 이제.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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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화면인데요. 앉아서만 많이 흔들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
뭐, 일어나라고 한 거 아니에요? 오! <laughs>
미친놈 아니야?
오! 그 앉아 계시면 안 될까 전에? 아, 셀 것 같네요. 힘들까요, 해야지?
제가 먹었어요!
네, 가요. 어, 선물 받으시면서 가, 가만, 가만히 앉아서 지
아니야! 아니야! 감사합니다.
오! 생일 축하해요!
우리에게 생일 축하해!
한번. 오! 전화 어디 가요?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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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잘 마셨어요.
이렇게 먹겠습니다.
촌대가 너무 맛있어요.
네. 어, 좋은데이 먹은 거예요? 좋은데이 오늘의
이렇게 하나, 둘, 셋. 아!
부산 경남 지방에서 가장 트렌드가 빠르고 젊은 친구들의 열기를 느낄 수 있는 공구상가에서, 서면 공구상가에서 모든 유행이 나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모든 제품이 흥하려면 서면에서부터 뻗어나가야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열심히 해서 이 서면에서부터 저희 제품이 홍보가 되고 전국 각지로 저희 제품이 홍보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대 화이팅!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